지월드 포터 봉고 튜닝용품점에서 포터 봉고 하체 보강 일체형 튜닝 소바를 이야기해볼게요. 고중량차의 주행 안정감을 위해 튜닝 소바 설치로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안전성과 운행 환경이 개선됩니다. 스프링이 고유 진동을 감쇄시킴으로써 바퀴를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접지성을 높여 승차감을 향상시켜주고 코너링 시 좌우 쏠림을 보완하여 조향 성능을 향상하고 안전성과 승차감을 향상시켜주는 현가장치입니다. 일체형 튜닝 소바는 가스 오일 코일 스프링으로 이루어져 있어 무거운 물건을 싣고 운행하는 고중량차에 효과적입니다. 중량에 따라 쇼바 장력 조절이 가능해 차량 상태에 따라 높이 조절할 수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속업소버는 작동 유체로서 오일을 내장한 통형 구조의 오일 댐퍼로 만들어지지만 일체형 튜닝 소바는 가스 오일 코일 스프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스프링의 진동을 억제하여 과적에도 주행 안전성에 도움이 되고 한 스프링 절손도 막아줍니다. 기존 쇼바는 무게압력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좌우 롤링이나 bouncing을 잡아주지 못하지만 공차 시에도 적재함에 튀는 현상이 없어지고 좌우 롤링을 현저히 줄여주므로 보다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급출발 급제동 시 피칭 감소로 차체 균형을 유지하고 무거운 물건을 싣고 운행할 때 차체 진동과 코너링 출렁거림의 불안감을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 일체형 튜닝 소바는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고 내구성과 품질의 신뢰성을 확보되고 좌우 쏠림을 보완하여 조향 성능을 향상하고 안전성과 승차감을 향상시켜주는 현가장치입니다. 공구함 하체 보강용품은 스마트 스토어에서 설치 방법과 착한 가격으로 배송도 가능하고 부산점 대구점에 방문하시면 직접 확인 후 구매 설치 가능합니다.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